앙굴리말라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습니다. 한때 세존께서 사와띠의 기원정사에 머무셨습니다. 당시 꼬살라의 왕 빠세나디의 영토에 앙굴리말라라는 악명 높은 살인마가 있었습니다. 그는 잔인하게 피 묻은 손으로 살인을 저질렀으며 살아있는 생명에게 어떠한 자비심도 없었습니다. 그는 마을이나 도시를 황폐화시키고 수많은 사람을 죽여 죽은 사람들의 손가락으로 목걸이를 만들어 걸고 다녔습니다. 이때 세존께서는 아침 일찍 사와띠 성으로 탁발을 다녀오신 후 공양을 마치고 앙굴리말라가 출몰하는 지역으로 걸어가셨습니다. 소치는 사람들이나 농부들이 앙굴리말라가 출몰하는 지역으로 가고 계신 세존을 보고 세존께 그곳은 악명 높은 살인마 앙굴리말라가 있는 곳이니 그곳으로 가지 말라고 충고해 주었습니다. 열 명, 스무 명, 수십 명이 떼를 지어 그 길을 갔으나 결국 앙굴리말라에게 희생되고 말았다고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많은 충고를 듣고도 세존께서는 침묵하면서 앙굴리말라가 있는 곳을 향해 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세존께서 앙굴리말라가 머무는 곳으로 다가가자 앙굴리말라는 멀리서 세존이 다가오는 것을 보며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수십 명의 남자들이 떼를 지어 이 길을 지나가려 했어도 결국은 나에게 다 당했다. 지금 혼자서 걸어오고 있는 저 사문을 죽이는 것쯤이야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니다. 그러면서 그는 칼과 방패, 활과 화살통을 들고 곧장 세존의 뒤를 쫓았습니다. 세존께서는 신통력으로 앙굴리말라로부터 계속 거리가 멀어지도록 했기 때문에 앙굴리말라가 아무리 빠른 걸음으로 세존을 잡으려 다가가려 해도 보통의 걸음으로 걷고 있던 세존을 따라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앙굴리말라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으로 기이하고 놀라운 일이다. 과거에 나는 아주 빠르게 달리는 코끼리나 말, 마차, 사슴 등을 따라가 붙잡았었다. 그러나 지금은 내가 온 힘을 다해 달려도 평범하게 걷고 있는 저 사문을 따라잡을 수가 없다. 그리하여 앙굴리말라는 자리에 서서 세존에게 그 자리에 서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러자 세존은 이와 같이 답했습니다. 나는 이미 멈추었다. 앙굴리말라여. 그대도 멈추어라. 이 말을 들은 앙굴리말라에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저 석가족의 수행자는 늘 진실만을 말하고 늘 진실만을 주장하는 사람이다. 그런데 지금 그는 걷고 있으면서 자신은 이미 멈추었으니 나 역시 멈추라고 말하고 있다. 도대체 왜 그런 말을 한 것인가? 한번 그 이유를 물어봐야겠다. 앙굴리말라는 세존께 이와 같이 물었습니다. 사문이여, 당신은 걷고 있으면서 자신은 멈추었다고 말하고 나는 이미 멈추었는데 나에게 멈추라고 말했습니다. 도대체 당신은 무엇을 멈추었다는 말인지, 그리고 나는 무엇을 그렇지 못한 것인지 그 이유를 말해보시오. 세존께서 이와 같이 답하셨습니다. 앙굴리말라여, 나는 이미 영원히 모든 생명들에 대한 폭력을 멈추었다. 그러나 당신은 생명들에 대해 폭력을 내려놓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멈추었다고 말한 것이고 당신은 멈추지 않았다고 말한 것이다. 세존의 말씀은 무명의 긴 잠에 빠져있던 앙굴리말라를 깨우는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자 앙굴리말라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마침내 참으로 존경스럽고 위대한 스승께서 이 숲에 오셨습니다. 참다운 법에 부합하는 당신의 말씀을 듣고 나는 이제부터 모든 악한 행위들을 멀리 여의겠습니다. 앙굴리말라는 지니고 있던 모든 무기들을 절벽 너머로 던져버리고 세존의 발에 경배 올리며 그 자리에서 세존께 출가하기를 요청하였습니다.
큰 자비와 지혜를 지니셨으며 인천의 스승이신 세존께서는 앙굴리말라에게 오라 비구여 라고 말씀하시며 앙굴리말라의 출가를 허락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여 앙굴리말라는 그 자리에서 출가 비구가 되었습니다. 세존께서는 앙굴리말라 스님을 시자로 삼으시고 그와 함께 사와띠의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시다가 기원정사로 돌아오셨습니다. 그때 당시 많은 사람들이 꼬살라국의 빠세나디 왕에게 앙굴리말라라는 살인마를 잡아달라고 요청하였으며, 이에 빠세나디 왕은 많은 병사를 이끌고 앙굴리말라를 잡으러 그가 살고 있던 숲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가는 도중에 빠세나디 왕은 잠시 세존께 인사드리기 위해 세존이 계신 제따와나에 들렀습니다. 세존은 빠세나디 왕에게 어디를 가고 있는지에 대해 물었고, 빠세나디 왕은 자신의 영토에 살고 있는 앙굴리말라라는 악하고 잔인한 살인마를 잡으러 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세존께서는 빠세나디 왕에게 만약 앙굴리말라라는 사람이 출가 비구가 되어 계율을 잘 지키고 청정한 마음으로 수행생활을 하고 있다면 왕께서는 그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빠세나디 왕은 만약 그가 출가하여 청정한 마음으로 수행생활을 잘 하고 있다면 그에게 예를 올리고 일어나 그를 맞이해주고 자리를 내어주며 가사와 음식, 의약품 등을 보시하고 그를 잘 보호해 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악행을 일삼는 잔인한 사람이 어찌 출가 수행하여 계율을 잘 지키며 청정하게 지낼 수 있겠느냐고 세존께 물었습니다. 그때 앙굴리말라 스님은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앉아 있었습니다. 세존께서는 앙굴리말라 스님을 가리키며 저 스님이 바로 앙굴리말라 스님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빠세나디 왕은 깜짝 놀라면서 앙굴리말라 스님을 두려워했습니다. 세존께서는 빠세나디 왕에게 이제 앙굴리말라 스님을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고 하면서 왕의 마음을 진정시켰습니다. 빠세나디 왕은 앙굴리말라 스님에게 다가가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 성씨를 물으며 그가 정말 앙굴리말라가 맞냐고 물었습니다. 자신의 아버지와 어머니 성씨를 말하며 자신이 앙굴리말라가 맞다고 하자 빠세나디 왕은 그 스님에게 가사와 음식, 의약품, 머물 곳 등을 베풀어 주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앙굴리말라 스님은 당시에 숲속에 머물면서 시신을 쌌던 천으로 가사를 만들어 입고 음식은 단지 탁발에 얻은 것만 먹으며 오직 한 벌의 아랫가사, 윗가사, 대가사만을 지니고 사는 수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의 가사는 필요 없다고 답했습니다. 빠세나디 왕은 앙굴리말라 스님께 예를 올리고 세존의 위대함을 칭송하고 자리에서 물러나 왕궁으로 돌아갔습니다. 얼마 후 앙굴리말라 스님이 아침 일찍 사와띠 지역에서 탁발을 하고 있던 중에 어느 산모가 아이를 낳는 과정에서 아이를 출산하지 못하고 큰 고통에 빠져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산모와 태아의 생명이 위태로웠는데 이 모습을 보고 있던 앙굴리말라 스님은 그들에 대한 걱정과 연민심이 일어났습니다. 탁발에서 돌아오자마자 앙굴리말라 스님은 세존께 그와 같은 사실을 말씀드렸고 이 말씀을 들은 세존께서는 앙굴리말라 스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앙굴리말라여, 그렇다면 그대는 그 산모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라. 보살님, 저는 태어난 이후로 의도적으로 살생을 한 적이 없습니다. 이러한 진실에 의해 그대와 아기가 건강하게 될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앙굴리말라 스님은 세존께 다시 이렇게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그동안 고의적으로 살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말한다면 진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앙굴리말라여, 그 산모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라. 보살님, 저는 고귀한 출가의 길을 따라 새롭게 태어난 이후로 고의적으로 살생을 한 적이 없습니다. 이러한 진실에 의해 그대와 아기가 건강하게 될 것입니다. 앙굴리말라 스님은 다시 사와띠로 가서 산모에게 세존이 말씀하신 대로 말하였고, 그러자 산모는 순산하여 건강한 아기를 낳게 되었습니다. 앙굴리말라 스님은 이 이후로도 홀로 외딴 곳에서 지내며 열심히 분발정진 수행하여 오래지 않아 출가 생활의 근본 목적인 청정한 삶의 완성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청정한 길을 성취하고 해야 할 일을 다해 마쳤으며 다시는 어떤 존재로도 이 세상에 오지 않을 것임을 지금 여기에서 스스로의 지혜로 알고 깨달았으며 고귀한 아라한들 중에 한 분이 되었습니다.
그 즈음 앙굴리말라 존자는 아침 일찍 사와띠로 탁발을 나가게 되었는데 과거 앙굴리말라가 무자비한 살인마였다는 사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앙굴리말라 존자에게 돌멩이를 던지거나 몽둥이로 때렸습니다. 이 일로 존자의 머리는 깨지고 가사는 찢어지고 발은 부서졌으며 온몸을 다쳐 피를 흘리며 세존이 계신 곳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본 세존은 앙굴리말라 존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참고 인내하라. 그리고 또 참고 인내하라. 과거 지은 업의 결과로 그대는 아주 오랜 세월 지옥에서 불에 타는 고통을 받았어야 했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그 과보를 받고 있을 뿐이다. 세존의 말씀을 듣고 홀로 외딴 곳으로 가서 머물면서 해탈의 기쁨을 만끽하며 지내던 앙굴리말라 존자는 구름을 나와 세상을 환하게 비추고 있는 달을 보면서 이와 같은 게송을 읊었습니다. 구름에 덮여있던 달이 구름에서 벗어나 세상을 비추듯이 과거 무명 속에 살았으나 이제는 늘 깨어 있으면서 지내고 있다. 구름에 덮여있던 달이 구름에서 벗어나 세상을 비추듯이 악업의 행은 선업의 행으로 대체되었다. 구름에 덮여있던 달이 구름에서 벗어나 세상을 비추듯이 젊은 수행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에 귀의하여 수행하였다. 나를 미워하는 모든 사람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게 되기를. 나를 미워하는 모든 사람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에 귀의하기를. 나를 미워하는 모든 사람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평화롭고 선한 사람들이 되기를. 나를 미워하는 모든 사람들이 적대감을 내려놓고 절제와 인내를 칭송하는 그런 분들의 가르침을 자주 듣고 그분들의 가르침을 따라 실천하게 되기를. 분명 그런 사람들은 나에게 해를 가하지도 않으며 다른 사람에게도 해를 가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한 사람은 최상의 평화를 얻을 것이며 연약하거나 강한 사람이든지 그들을 보호해 줄 것이다. 수로를 만드는 사람이 곱게 물길을 내듯이, 화살 만드는 사람이 곱게 화살을 만들듯이, 목수들이 나무를 바르게 다듬듯이 지혜로운 사람은 그들 자신을 잘 다듬는다.
어떤 사람들은 몽둥이나 채찍으로 길들여지지만 나는 몽둥이나 날카로운 무기 없이 늘 여여한 그분에 의해 길들여졌다. 과거 나는 해를 가하는 자였지만 이제 나는 해를 가하지 않는 자로 불린다. 해를 가하지 않는 자로 불리는 것에 걸맞게 나는 그 어떤 생명에게도 해를 가하지 않는다. 과거 나는 앙굴리말라라는 무자비한 도적이었다. 거센 급류에 떠밀려 가듯 헤매었지만 이제 나는 세존을 피난처로 삼아 귀의하였다. 과거 나는 앙굴리말라라고 불리며 손에 피를 묻히며 살았었다. 그러나 봐라, 지금 나는 세존께 귀의하였으며 존재로 이끄는 갈망을 끊어버렸다. 비참한 곳에 이르게 하는 많은 악업들을 지었지만 청정수행이라는 선업의 결실을 맺어 빚지지 않고 나의 음식을 얻는다. 어리석고 게으른 사람들은 무명에 빠져 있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밝게 깨어 있음을 최상의 재산처럼 소중히 여긴다. 무명에 빠지지 말고 감각적 만족을 가까이 하지 말라. 지혜롭게 깨어있는 사람은 선정에 들어 한없는 행복을 성취할 것이다. 참으로 나는 잘 왔으며 잘못 오지 않았다. 청정한 출가 생활을 하기로 한 것은 나에게 결코 잘못된 생각이 아니었다. 잘 설해진 법들 중에서 나는 최상의 것을 성취하였다. 참으로 나는 잘 왔으며 잘못 오지 않았다. 청정한 출가 생활을 하기로 한 것은 나에게 결코 잘못된 생각이 아니었다. 나는 세 가지 특별한 지혜와 세존의 가르침을 모두 성취에 마쳤다.